지금 체전 출발 이제 디데이 이 일 전인데 이제 선수들 마지막으로 체중 감량으로 컨디션 끌어올리고 있고, 이제 저희 복싱이 아무래도 대회 한 삼, 사 일 전이 가장 힘든 시기거든요. 이제 밥도 못 먹고 이제 수분 관리해야 돼서, 그래서 오늘은 좀 애들 선수들한테 좀 맞는 훈련 방법으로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일단 저희 학교 세 명이 일단 대진상으로는 지금 되게 좀 좋게 나왔어요. 우승 후보들 약간 좀 피하는 방법으로 일단 대진표가 나와서 저희는 금하나 은하나 동하나 보고 있어요. 제가 지금 인하대학교에 지금 입사된 지 팔 년 됐는데 아직 정우 씨는 금메달을 아직 하나도 없어서 학교에 대해서 좀 미안한 마음이 컸는데 올해는 좀 느낌이 좀 전해보다는 좀 틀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수들한테 일단은 비디오 분석이나 일단 그런 건 다 준비 다 되어 있고 다 완료하였기 때문에 선수들한테 일단 대회 당일날 컨디션 조절 잘할 수 있게, 그러고 나서 이제 학교의 첫 금메달을 꼭 인증하고 싶습니다.
일반 시합보다는 전국체전이 비중이 좀 더 커서 긴장도 더 많이 되고 주-, 그래서 준비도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저는 결승 진출을 목표로 두고 훈련을 해왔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좀 더 열심히 하고 준비했습니다. 이번에 저희 인하대 복싱부는 항상 잘해왔고 앞으로 잘할 거기 때문에 그냥 이번에도 믿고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, 긴장은 안 돼요. 결승 진출하는 겁니다. 훈련 기간 동안 열심히 한 만큼 좋은 성적 가져오겠습니다.
네, 떨리는 것보다는 지금 몸 상태가 많이 올라와서 제 경기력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기도 하고 좀 설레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번 전국체전 목표는 당연히 인하대학교 복싱부에 금메달이 없어가지고 금메달이 목표입니다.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매 경기에 진짜 이 악물고 열심히 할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